자, 오늘 캐스퍼 들어왔거든요. 기존에 돼 있는 게 있는데 뭐 서비스용이라서 너무 뜨겁다고 합니다. 뜨겁고 세금 남아 있는데 크게 의미가 없는 틴팅이라서 다 제거하고 솔라가드 슈프림 전면 30%, 측후면 10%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뭐 서비스용인데 크게 의미는 없죠. 색깔만 있을 뿐이죠. 이제 전체적으로 썬팅이 들어가고 하면 기존 거 떼고 들어가고 이렇게 시간이 보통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소요를 봅니다. 전체 재시공 떼고 들어갔을 때 기준이거든요. 자, 어떠세요? 전면 30, 측후면 10%. 솔라가드에서 슈프림 하면 비반사로 검정색이죠. 비반사가. 보통 솔라가드는 반사 썬팅 되게 유명한데 비반사도 엄청 좋습니다. 시인성 엄청 좋고 옆에 10% 되게 괜찮거든요. 5%는 되게 까매서 뭐 안 좋아하시는 분 있는데 10% 정도는 되게 은은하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15%는 좀 연하고, 밖에서 그렇게 깜깜했는데 안에서 보니까 시원시원하죠. 이렇게 시원한 시인성. 그리고 열차단하고 이런 거 기능성이 엄청 좋기 때문에 일단은 솔라가드라는 브랜드 자체만 봐서도 크게 메리트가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. 이쁘게 나왔죠. 여성분이 타시는데 되게 만족했다고 추후에 내방해갖고 한번 얘기하더라고요. 자, 궁금하시면 연락주세요.